반갑습니다. 이 어려운 시국에 누구나 쉽게 돈을 벌 수 있는 쇼핑머니 사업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쇼핑머니의 특징은요, 가입비가 평생 한 번 3만원입니다. 이것도 여행 갈 때 3만원이 쓰여지는 여행 포인트로서 나중에 3만원을 할인받는 포인트로 주어지고요. 두 번째는 무기명 카드로 출금을 할 수 있고 기초생활수급자 또는 통장거래가 곤란하신 분들 누구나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다단계법과 전혀 관계가 없고요. 다단계 방문 판매 아닙니다. 직급 이런 거 없습니다. 추천수당 매칭상 이런 거 절대 없고요. 누구나 대리점을 할 수 있는 대리점 판권 사업이고요. 추천 3명이면 누구나 할 수 있고 3명 이상 추천할 수가 없기 때문에 내리 추천을 드릴 수밖에 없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특허 출원 돼 있고요. 특허 출원이 돼 있는데 비즈니스 모델 특허가 출원이 돼 있습니다. 특허 내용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소비자가 대리점으로 전환하는 시스템을 특허 출원을 한 내용이고요. 또 총판을 가게 되면 무한대 수익까지 있고 직거래 쇼핑몰이 오픈됐을 경우 대리점 자격을 취득하면 누구나 무한대 대리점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이러한 시스템이 없었고요. 여러 시스템이 모아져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간단하게 대리점 취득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누군가 여러분을 소개하는 분이 있을 거고요. 자, 내가 소개를 받았으면 유료회원이라는 것은 3만원의 회원가입비죠. 두 분을 모집을 하게 되면 나는 대리점이 되는 것입니다. 자, 대리점 조건은 두 명을 소개하는 거다. 그리고 세 번째 소개할 때부터 독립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세 번째 유료 회원을 가입시키게 되면 나는 대리점이 됐고 한 분을 더 가입시켰기 때문에 본인과 이 세 번째 유료 회원은 독립이 되는 것입니다. 이 독립이 되는데 이 독립이 되는 이 세 번째 유료 회원을 가입시켰을 때 나한테 2만 원의 수익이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이 세 번째 유료 회원도 나처럼 대리점을 가기 위해서 두 분의 유료 회원을 모집하게 될 것이고요. 그러면 대리점이 되면 세 번째 유료 회원한테서 나처럼 2만 원의 수익이 발생되겠죠. 자, 그러면 대리점 가기 위해서 이 두 분을 소개한 이분들로부터는 2만 원씩 나한테 올라오게 되는 겁니다. 나한테. 그래서 거치고 거치지 않기 때문에 다단계나 방판이 아니고 직접 수익이 올라오기 때문에 그렇죠. 이 유료 회원이 또 대리점을 가기 위해 두 분을 하면 저한테 올라오는 거고요. 이분도 마찬가지고 단 이분한테서 세 번째 회원은 독립이 되기 때문에 이 회원한테서는 저한테 올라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두 분은 영원히 나한테 수익을 준다. 자, 그러면 이 앞전 그림을 보면 독립되기 전에는 이분이 두 분을 모셔왔지만 이 두 분은 내가 대리점 되기 위한 조건이었기 때문에 두 분을 놓고 내가 세 번째 고객과 함께 독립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두 분한테서 2만원씩 소개자한테 올라가는 거고요. 이 두 분도 대리점 하기 위해서 두 분을 하면 이 두 명한테서 2만원씩 수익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분 세 번째 회원을 모집하면 이분도 독립돼서 나가고 마찬가지로 계속 끊임없이 이렇게 대리점을 독립시키는 그러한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대리점의 수익 구조를 다시 한번 보면요. 내가 오늘 세 분을 가입시켰을 때 두 분은 대리점이 되기 위해서 모집을 한 거고요. 세 번째는 내 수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두 분은 각각 또 대리점이 되기 위해서 두 분씩 소개를 하게 될 거고요. 이 두 분의 수익은 내가 아닌 나를 소개한 대리점한테 올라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복잡할 수는 있지만 아주 간단합니다. 내가 세 번째 이 모집한 이분과 함께 독립돼서 나가기 때문에 첫 번째, 두 번째 레그한테서 2만 원이 나한테 올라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분도 세 번째 한 분을 모시고 나가니까 독립돼 나가기 때문에 이 두 분을 놓고 나가는 거나 마찬가지가 되는 거죠. 세 번째 직대와 함께 독립돼 나가겠죠. 자, 그러면 내 수익은 이분이 대리점을 되기 위해서 두 분을 소개를 하고 독립이 됐죠. 자, 그러면 이분들도 대리점이 되겠죠. 대리점이 되는데 두 분씩 소개를 하게 될 겁니다. 자, 두 분씩 소개를 하게 되면 이분한테서도 이 위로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 나한테 올라오는 겁니다. 나한테. 이분이 대리점을 되기 위해서 나갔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분이 세 번째 소개한 분하고 또 독립돼 나가겠죠. 자, 이분들도 각자 또 두 분씩 소개를 하고 세 번째 소개한 분과 독립돼 나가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한 분이 생길 때마다 2만 원씩 발생을 한다. 그래서 총 30만 원의 수익을 올릴 수 있다. 이게 이제 대리점 수익 구조입니다. 첫 번째 1단계 수익 구조고요. 그리고 세 번째 독립된 나로부터 세 번째 가입된 이분한테서 내 수익이 발생된다. 그리고 이분도 마찬가지로 세 번째 이분한테 수익이 발생되는 것입니다. 자, 쇼핑머니 대리점 판권 시스템 수익은요, 누구나 1단계에서는 3만 원에 진입을 하게 되고 지급은 2만 원씩 지급을 합니다.
여기에 발생하는 이 1만 원은 회사의 수익이 되겠고요. 한 명당 2만 원씩 수익이 발생되는 것이고, 총 15명한테서 30만 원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것이고요. 자, 1단계 3만 원을 넣었어요. 그러면 내가 5명한테서 수익을 받게 되면, 5명한테 받게 되면 10만 원이 발생을 하죠. 10만 원이 됐을 경우 2단계로 넘어갈 자격이 생기는 겁니다. 자, 그러면 내가 벌은 10만 원을 가지고 2단계를 넘어가고요. 그럼 나머지 이쪽에서 계속 수익이 발생할 거니까 20만 원의 수익을 더 받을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2단계에서는 한 분당 8만 원의 수익이 발생을 합니다. 1단계에서는 2만 원이었지만 2단계에서는 8만 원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도 4명한테서 수익이 올라오게 되면 3단계 진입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고요. 마찬가지로 2단계에서도 총 15명한테서 120만 원을 받게 되고 3단계 30만 원을 넘어간 비용을 빼면 내 순수익은 90만 원이라고 보면 되겠고, 3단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이곳에서는 한 명당 24만 원씩 올라오기 때문에 3명한테서 24만 원씩 받게 되면 나는 4단계로 진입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4단계에 진입을 하고 나머지 수익 360만 원 중에 50만 원 진입한 비용 빼면 310만 원이 내 수익이 되겠습니다. 자, 4단계에서 5단계 넘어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4단계에서는 35만 원씩 수익이 발생되기 때문에 3명한테서 받게 되면 105만 원이 됩니다. 그러면 이 마지막 단계인 5단계에 진입할 수가 있게 됩니다. 총 받는 수익은 525만 원이지만 100만 원 방에 넘어갔기 때문에 425만 원이 내 수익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5단계인 이 마지막 단계에 갔을 때는 100만 원씩 갖고 들어오는 거랑 똑같은 격이죠. 어쨌든 여기서 3만 원 내고 이런 수익을 올려서 올라오는 것이죠. 자, 그래서 70만 원씩 발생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쪽에서 넘어오고 넘어오고 하다 보면 쌓이겠죠. 그래서 15명한테서 1,050만 원을 받으면 졸업을 하게 돼 있고요. 자, 그러면 다시 3만 원으로 가는 게 아니고 그 자리에서 본인이 진입해 있던 그 자리에 다시 100만 원을 매출을 하게 되면 똑같은 수익이 또 발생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15분, 이분들이 만약에 100만 원씩 진입을 했다. 그러면 진입하는 동시에 1,050만 원 수익이 발생을 하는 거고요. 이 중에서 100만 원을 다시 매출을 하게 되면 950만 원이 내 수익이 되는 것입니다. 하루에 한 번이 사이클이 돌아갔다 그러면 950만 원의 수익이 생기는 거죠. 두 번이 돌아가면 3번, 4번, 5번도 가능할 수가 있겠죠. 물론 인원수가 많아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5단계까지만 가면 수백에서 수천 그 이상도 가능한 수익을 하루에 올릴 수 있기 때문에 3만원의 기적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누구나 대리점은 4대까지 해서 이 수익을 받을 수가 있고요. 총판은 이 수익이 4대에 정해져 있지 않고 무한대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엄청난 수익이 예상이 됩니다. 지금 시작한 지 이제 일주일 좀 넘었기 때문에 아주 극초기고요. 지금 좋은 기회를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어서 영상을 만드는 것입니다. 자, 대리점 수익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대 1명한테서 2만원이 올라올 거고요. 2대 2명한테 4만원, 3대 4명한테서 8만원, 2배수로 내려가죠. 그리고 4대 8명입니다. 그래서 16만원, 총 30만원의 수익이 발생하고, 그리고 10만원 2단계 넘어갈 때 그 30만원 중에 10만원을 2단계 넘어가는 비용으로 지불하기 때문에 내 순수익은 20만원이 되는 것입니다. 자, 2단계에서는요 10만원씩 넘어오는 거고요. 한 분당 8만원씩 수익이 올라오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1대 1명 8만원, 2대 2명 16만원, 3대 4명 32만원, 4대 8명 64만원, 총 합계 120만원이고요. 그 다음 3단계 넘어가는 비용 30만원을 빼면 순수익은 90만원이 되겠습니다. 3단계도 마찬가지고요. 360만원의 수익이지만 4단계 넘어가는 50만원 비용을 빼면 310만원이 되는 것이고, 4단계는 425만원, 5단계는 1,050만원의 수익이 발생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다시 제자리에 진입을 하게 되면 100만원이 들어가기 때문에 950만원이 내 수익이라고 보면 되겠고, 진입을 안 했을 경우 이 수익이지만 진입하면 그 자리에서 또 사이클이 돌면 또 1,050만원이 발생하기 때문에 진입을 안 할 이유가 없겠죠. 2번 그림은 총판 무한대 수익을 예시해 놓은 겁니다. 총판에서는 무한대라고 했어요. 근데 6대까지만 계산을 해 봤습니다. 대리점은 4대까지 발생을 하는데 6대까지만 계산해 봤습니다. 7대, 8대, 10대 그 이상도 가능하지만 6대까지의 수익을 예상을 했습니다. 자, 6대까지 되면 32명이고요. 32명한테서 발생을 하는 수익은 126만원이 됩니다. 그리고 2단계에서는 504만원이 될 것이고요. 3단계에서는 1,512만원, 4단계에서 6대까지 32명한테서 받게 되면 2,205만원이 되고요. 5단계에서는 4,410만원이 됩니다. 이 숫자는 모두가 3만원으로 시작을 해서 3분 소개하는 걸로 시작된 금액입니다. 누구도 더 투자한 금액은 없이 이 수익을 받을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1단계부터 5단계까지 이 수익을 전체 더하게 되면 8,757만 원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날이 머지않아서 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요. 많은 분들이 지금 시작하는 이 단계에 합류하셔서 이 수익을 벌었으면 좋겠습니다. 3만원의 기적은 누구한테나 기회로 다가오고요. 어느 누구도 유료 회원 가입비 3만원 내고 3만원 낼 세 분을 모집하면 되는 겁니다. 내가 대리점을 되기 위해서 본인이 3만원 그리고 세 분 소개하면 끝나는 사업인데, 그 세 분도 본인들이 벌고자 하게 되면 세 분을 소개할 것이고요. 그렇게 내려간다면 그 수익 가능한데 이론적이지만 어찌됐든 충분히 가능하리라 봅니다. 30만원, 300만원, 3천만원 이런 식으로 진입을 한다면 부담이 가서 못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내려가면 멈추고 사업이 끝나게 되는데 3만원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진입이 가능하고요. 지금 많은 분들이 상당히 피해들을 많이 봐서 큰 자금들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 적은 돈 가지고 충분히 가능한 시스템이라서 한 번쯤 도전해 보시는 것도 상당히 좋은 기회가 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자, 총판의 무한대 수익은 이렇습니다. 제가 총판이 됐다고 가정을 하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도 총판이 되기 위해서는 1, 2번 대리점을 배출을 했었겠죠. 세 번째 대리점을 갖고 저는 독립을 하게 되는 것이고, 이 3번 대리점도 대리점이 되기 위해서 세 분을 소개할 건데 그 중에서 두 분을 놓고 독립을 한다 그랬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세 번째 소개한 이 사람한테서 2만 원이 저한테 발생을 할 것이고, 또 이 3번 대리점이 독립해 나가면서 두 분을 놓고 나갔기 때문에 이 두 분한테서 2만 원씩, 그래 나한테 4만 원, 그리고 이 1, 2번 이분도 대리점 되기 위해서 두 분을 소개하고 독립해 나가기 때문에 이 두 분한테서 2만 원씩 8만 원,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네 분도 두 분씩 놓고 나가기 때문에 16만 원, 그 다음은 이 8명이 두 분씩 놓고 가기 때문에 16명 32만 원, 그 다음은 32명 64만 원, 64명 128만 원, 128명 256만 원. 이게 1단계에서 발생하는 수익입니다. 저로부터 다단계식으로 계산을 하게 되면 1단계가 될 것이고 2단계 대리점, 3단계 대리점, 4단계, 5단계, 6단계, 7단계, 8단계 대리점까지의 수익을 예시를 해 놓은 겁니다. 3만원의 기적이 아닐 수가 없는 시스템입니다. 돈 놓고 돈 먹기처럼 들리겠지만 그 3만원이라는 것은 유료 회원을 모집하는 것이고요. 그 가입비 3만원은 여행 갈 때 쓰여지는 포인트로서 예를 들어서 30만원짜리 여행을 간다 그러면 3만원을 그 포인트로 지급하고 27만원만 결제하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소액 가지고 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이기 때문에 지금 아무도 하지 않는 이 시점에 여러분들이 선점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편한 시간에 언제든 연락 주시기 바라고요. 대리점 또 총판 문의는 아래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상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